이번에는 정말 간단하면서도 볼품 있으면서도 맛있는 차돌박이 숙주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숙주가 이거 한 봉지에 삼백오십 그램이더라고요. 숙주는 이렇게 볶을 때는 볶음용이라고 써지, 써져서 이렇게 좀 통통한 게 있어요. 그걸로 준비해 주시고요. 차돌박이는 이건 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부추 조금. 근데 요즘 부추가 좀 억세서 뿌리 쪽은 좀 억세니까 잘라 버릴게요. 그리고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세요. 음, 이 정도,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시면 되겠어요. 양파 사분의 일 개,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마늘 다섯 개를 이건 편으로 썰어줄게요. 마늘이 커서 네 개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재료 준비는 다 됐습니다. 이거 이제 볶기만 하면 됩니다. 이거는 센 불에서 빨리 볶아야 돼요. 처음부터 센 불로 해주세요. 팬이 조금 달궈지면 차돌이 많이 있는 쪽을 먼저 넣어주세요. 여기서 기름이 나오니까 기름 따로 안 넣으셔도 돼요. 마늘도 같이 볶아주세요. 이제 양파를 넣어주세요. 숙주를 넣어주시고요. 숙주는 날로도 먹는 거니까 숨이 팍 죽기보다는 약간 숨이 살아있다 싶을 때 소금 간을 조금 해주시고 굴소스 조금 넣어주시고, 그리고 마지막에 부추를 넣어주세요. 부추 넣고는 불을 끄셔도 됩니다. 남은 김에 부추가 익어요. 마지막으로 참기름. 차돌박이 숙주볶음이 완성됐습니다. 정말 빠른 시간에 되죠, 이건. 이건 밥 반찬이라기보다는 술안주나 그냥 다이어트 하고 싶으신 분들 이것만 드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쁘게 깨를 좀 위에다 살살살 뿌려서 완성하겠습니다. 간단한 요리니까 맛있게 한번 만들어서 드세요.